안녕하세요. 카뉴라이크TV의 시시콜콜한 자동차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또 이야기해볼 일상자동차이야기. 여러분들 이제 자동차 구매하실 때 신차로 뽑거나 이럴 때 이제 옵션 선택하실 거 아니에요, 여러분들. 그럴 때 이제 오디오, 이런 엔터테인먼트, 이런 옵션, 과연 스피커를 옵션으로 선택해서 달아야 되는 건가? 뭐 요번에 이제 GV60? 예, 보니까 뭐 뱅앤 움루슨인가? 뭐 하여튼간 발음도 졸라 힘들어. 하여튼간 뭐 유명한 그런, 요즘에 뭐 그것도 별로 안 유명하던데, 뭐 아무튼 그런데 이제 스피커 이런 걸 이제 좀 달아볼까, 어차피 신차 사는 기분에 이제 선택해서 이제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있더라고. 뭐 가격대가 뭐 스피커를 업그레이드 시켜서 옵션 선택하려 그러면 최소 뭐 150에서 지금 GV60 같은 경우에는 그 190만원 정도 옵션 선택해야지 이제 18개 들어가나 17개 들어가나 아무튼 이제 쫙 깔아주지, 빵빵한 스피커들로. 예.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거 이제 선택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. 여러분들 제가 일전에도 이제 그 카오디오 관련해서 이제 살짝 리뷰할 때 이야기를 좀 해드린 것 같은데, 여러분들 그런 거 선택하지 마세요. 여러분 괜히 차 가격만 올려놓고, 예, 나중에 취득세만 더 올라가는 그런 거지, 괜히 그런 거 차에다가 투자할 필요가 없어. 여러분들이 뭐 얼마나 뭐 고품질의 음질을 좋아하는지는 나는 뭐 차에서 얼마만큼 느껴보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, 예, 저도 옛날에 막 어렸을 때 그 튜닝 같은 거 엄청나게 했었거든. 카오디오 튜닝. 예, 돈 1,000만 원씩 들여가지고 해보고도 막 그랬었어요, 여러분들. 뭐 진짜 그 카오디오에 한번 빠지면은 헤드 유닛, 이것만 바꿔서도 안 되고, 스피커 달았다고 또 이게 되는 게 아니야, 여러분들. 이 순정에 달려있는 거 옛날에는 진짜 별로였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좀 뭐 10,000원짜리 뭐 이런 거 이상은 좀 달아주는 것 같아가지고 좀 괜찮긴 하더라고. 예, 옛날보다는. 예, 그래서 옛날에는 진짜 차 뽑자마자 카오디오 같은 거 이렇게 스피커도 이제 바꿔주고 이랬단 말이죠, 여러분들. 근데 그게 한번 이제 돈을 쓰기 시작하면은 카오디오나 모든 튜닝이라는 게 자꾸 돈이 들어가게 돼. 나중에는 이제 앰프까지 달게 된단 말이야. 예, 그렇게 되면은 아주 그냥 기하급수적으로 이 카오디오 같은 이런 거는 엄청나, 여러분. 꾸며놓고 뭐 해놔봐야 나중에 누가 와가지고 박치기 해가지고 차 그거 하면 보험 처리 받는 것도 뭐 받을 수는 있어. 근데 애매하지, 그게. 아무튼 뭐 나중에 뭐 중고 팔 때도, 예, 뭐 그걸 차 가격으로 뭐 더 쳐주는 것도 아니고 괜히 그런 거 할 필요가 없어. 아이고 스피커 그거 좋은 거 달아놨다 그래가지고 뭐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, 예, 그런 거 괜히 뭐 투자해가지고. 그리고 나는 그거 그 선택하는 사람들 물론 이제 수많은 그 스피커 회사들이 있잖아, 여러분. 뭐 포칼이라든가 파이오니아 뭐 여러 가지들, 렉시콘 뭐 보스 뭐 여러 가지들 엄청 많잖아요, 스피커 회사. 하만카돈 뭐 제 차에 5시리즈에도 있는 그 하만카돈, 저도 럭셔리 라인을 샀었으니까 그 안에 이제 달려 있었단 말이야. 사운드가 그렇게 막 하만카돈이라 그래가지고도 막 좋은 게 아니라고. 뭐 GV60에 요번에 그거 적용하는 뭐 베렌 루슨인가 뭐 그것도 마찬가지야, 여러분. 아마 제가 보기에는 그 가장 엔트리급 보급형 같은 거 아마 달아줄 거라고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카오디오를 해보시면 아시지만 이 카오디오라는 거는 단순하게 그 스피커하고 뭐 이런 거 물론 여러 가지들, 예, 다양한 스피커들이 이렇게 뭐 트위터라든가 뭐 이제 이런 저음 고음 잡아주는 거 이런 게 막 여러 가지, 예, 있으면은 스피커가 많으면 많을수록 입체적으로 이렇게 들리긴 하겠죠, 여러분. 예. 근데 이제 이게 사람들마다 이제 고음을 좋아하고 저음을 좋아하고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그 사운드의 그 소리가 있단 말이야. 그런 거를 이제 그 브랜드마다의 특징을 살려가지고 이제 듣는 건데, 이 자동차에서 회사에서 그냥 넣어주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가격 대비 그렇게 뭐 퀄리티가 월등하다? 나는 그렇게 보지 않아. 그냥 엔트리급? 예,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명품 중에 그런 거지. 샤넬이긴 해. 샤넬이긴 한데 그냥 천조각에 샤넬 그냥 마크만 달아놓은 듯 그런 느낌? 이것도 뭐 190만원 정도 뭐 이렇게 투자해가지고 물론 뭐 기존에 순정으로 달려있는 것보다야 뭐 좋을 수 있겠죠. 근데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카오디오를 그렇게 해가지고 뭐 옵션으로 선택을 해보려고 한다, 돈을 투자해보려고 한다, 저는 밖에 나와서 그냥 일반 카오디오 샵 있죠, 그런 데 가서 여러분들의 성향, 그 스타일에 맞춘 소리를 찾는 게 오히려 이런 스피커나 이런 거요. 그렇게 해서 오히려 옵션 튜닝을 하는 게 훨씬 더 나은 거지, 그 190만원짜리 그거는 별 볼 일 없다. 예. 그게 단순하게 스피커만 바꿔가지고는 답이 안 나오거든. 이 안에 원래 이제 카오디오 여러분들이 이제 튜닝 해보시면 아실 거야. 이게 방음 처리라든가 이런 거, 방음 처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웬만큼 다 해야지 그 소리에 그 뭐라 그래야 돼, 그 감성이 아주 잘 전달되는 거지. 그냥 단순하게 뭐 그 옵션 선택해가지고 브랜드 선택사항으로 선택했다 해가지고 뭐 그 차의 그 오디오가 뭐 그게 그대로 이렇게 여기 뭐야 여러분들 뭐 만족도가 막 확 올라가지는 않습니다. 괜히 그런 거 돈 투자하지 마시고요, 여러분들. 그런 애 얘기하잖아. 그런 거 할 돈 있으면은 그냥 그 돈 가지고 다른 거래. <laughs> 아니면 차급을 하나 다른 차로 더 올려. 여러분들 의미가 없어. 그거 200만원씩 미쳤냐고 그걸 투자해가지고 살라고. 예. 그 뭐야 제네시스 뭐 렉시콘이라고 해가지고 옵션 선택한 사람들 가가지고 들어보면은 아유 별로야 별로. 생각했던 거만큼 막 그렇게 소리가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것만큼 그렇게 좋지가 않아. 그리고 뭐 차에서 여러분들 그 정도 투자해가지고 뭐 라디오 정도밖에 안 듣지 않아요? 뭐 음악을 듣더라고 하더라도 뭐 크게 듣는 것도 아니고 막, 예? 그렇잖아? 잔잔하게 깔려서 그러는데 밖에 시끄럽잖아. 이게 막 소음이 밖에서 엄청 들어온단 말이야. 이게 방음 작업 안 하고 그 카오디오를 즐기려 그러면 이 방음 작업이 기본이 돼야 돼. 그래가지고 카오디오 샵 가면 이거부터 다 한단 말이야, 작업을. 예, 이 문짝 다 뜯어내고.
안에다가 그 고무로 된 거 그거 있잖아. 접착식으로 되는 식으로 막 갖다 붙인다고. 전부 다 막 어떤 사람들은 밑바닥까지도 붙여요. 예? 그래야지 그나마도 좀 들을만 하거든, 사운드가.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굳이 하고 싶다, 그런 건 카오디오 샵, 전문샵 가가지고 충분히 상담을 해보고, 예? 또 그런 음악 장르에 따라서 또 많이 듣는 장르에 따라 가지고 또 그런 카오디오 헤드 유닛도 바꿔야 되고 그렇거든. 이게 또 회사마다 이게 뭐 옛날에는 제가 옛날에 카오디오 할 때는 뭐 파이오니아 것도 써보고 소니 것도 써봤지. 소니가 가장 흔했으니까 파이오니아, 소니 스피커도 뭐 보스턴 같은 것도 많이 썼었고, 엔트리로 처음에 시작할 때. 예. 뭐 나카미치 뭐요? 뭐 더 비싼 건 엄청 비싸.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엔 내가 호주머니에 돈이 없어가지고 대학생 때였으니까, 대학생 때. 예. 그러니까 이제 십시일반 모아가지고 그땐 또 음악도 많이 듣잖아, 차 안에서. 크게 크게 막 옛날에는 막 크게 틀고 다니는 게 한때 유행이었단 말이야. 지금 나이 먹으니까 이제 조용한 게 좋아져가지고 <laughs> 우리 젊은 친구들 막 보면은 막 튜닝해가지고 다니고 드레스업도 하고 막 에어댐도 깔고 이러는데, 아유 그런 거 보면은 나중에 나이 먹어서 생각해보면 졸라 촌티나는 거야. 여러분들 그런 거 하지 말어. 튜닝 같은 거 하지 마. 예. 다 해봤어 여러분들. 차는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타고 다니시고, 그냥 좋은 차를 타려고 하란 말이야. 막 요즘에 이렇게 보면은 막 시끄러운 차들, 예. 막 브랑브랑 막 이러면서 뭐 배기음이 어쩌고저쩌고 조용하면서 빠른 차가 좋은 차야 여러분들. 무슨 말인지 알아요? 예. 조용하면서 빨리 달릴 수 있는 차들, 잘 달리는 차, 이런 게 좋은 차들인 거지. 소리만 요란하고 차 안 나가는 거 막 이런 거 막 국산차 사다가 막 배기음 막 뭐 팝콘이 튄다는 둥 막 얼마나 촌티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막 그런 거를 홍보할 필요가 없거든 사실. 자동차 회사들도. GV60도 마찬가지인 거지. 예. 자동차라는 건 여러분들 뭐 사람이 가치를 어디다 두느냐에 따라서 중요한 거지만, 물론 뭐 그렇게 선택을 디테일하게 할 수 있다, 자기네 자동차 회사는 오디오도 뭐 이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칭찬해 줄 만한 거지만, 차량의 자동차의 본질은 잘 달리고 잘 서야 되는 차, 그러면서 좀 이쁜 차, 타고 싶은 차, 예, 이런 차가 진짜 제대로 된 자동차야. 여러분들이 또 선택할 때도 마찬가지고, 우리가처럼 그냥 일상용으로 이렇게 데일리성을 가지고 타는 사람들은 그런 거 선택할 필요가 없다. 사운드나 이런 거. 여러분들 그리고 블루투스 같은 거 있죠. 요즘엔 다 연결해 가지고 쓰잖아요. 예, 음악 같은 거 들으실 때. 그잖아요. 그럼 블루투스 아무리 뭐 요즘 뭐 4.0, 3.0 뭐 이래 가지고 연결, 응답성 좋게 끊기지 않고 이렇게 들어도 그 음질 그대로를 구현시켜 가지고 나오는 게 이 자동차에서는 크게 의미가 없어. 아무리 스피커 좋은 걸 쓰더라도 조금 좋아지는 것 뿐인 거지, 뭐 다이렉트로 연결해서 듣는 뭐 CD나 이런 걸 가지고 듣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그런데 고가 비용을 너무 투자하지 말아라 여러분들. 그런 얘기 해드리고 싶은 거지. 오늘.
워낙 요즘에 이제 신차들이 많이 나오니까. 그러니까 잘 선별적으로, 예. 그냥 이게 자동차에서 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순정 그냥 달려있는 것도 요즘에 엄청 좋아졌어. 진짜 옛날에 비하면 소리도 진짜 충분합니다. 예. 이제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